안녕하세요. 맛불리TV입니다. 예로부터 우리는 밥의 민족이었습니다. 조선에 방문한 서양인들이 조선인의 식사량을 보고 깜짝 놀랄 정도였죠. 그런데 왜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먹어도 왜 살이 찌지 않았던 걸까요? 그리고 나는 왜 반 공기만 먹어도 살이 찌는 걸까요? 여러분이 만약 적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많이 먹지 않아도 살찌는 이유와 밥의 양은 늘리고 탄수화물은 줄이는 방법 6가지를 알아볼 거니까요. 조선시대 사진을 살펴보면 채소와 쌀 같은 탄수화물이 주식임을 알 수 있는데, 고기가 귀했기 때문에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 섭취가 매우 힘들었고 그로 인해 영양 불균형이 매우 심각했습니다. 게다가 고된 농사일까지 하니 살이 찔래야 찔 수가 없었던 거죠. 조선의 푸드파이터 정신을 이어받은 우리는 여전히 탄수화물을 주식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육즙 팡팡 고기에 튀긴 음식, 야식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는 게 너무나도 쉬운 현대사회에서는 하루에 필요한 탄수화물이 100g밖에 되지 않습니다. 충격적인 것은요, 한국인 한 명이 하루에 먹어치우는 탄수화물이 무려 307.8g으로 필요량보다 3배가 넘는 양을 먹어치우고 있다는 건데요. 참고로 탄수화물 필요량 100g을 밥으로 환산한다면 큰 공기 즉석밥 1개 분량입니다. 이 수치는 한 끼 섭취량이 아니고 하루 총 섭취량입니다. 한 끼에 한 개 아니고 하루에 한 개, 하루에 100g. 하루에 3끼를 먹는다고 가정하면 한 끼의 밥을 3, 4숟가락만 먹어야 하는 양입니다. 반찬을 무엇과 먹느냐에 따라 과잉 섭취가 매우 쉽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맛불리가 양과 포만감은 지켜주면서 탄수화물은 줄일 수 있는 뻥튀기밥 6종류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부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수분 함량은 높아서 이 점을 이용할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밥 중에 가장 포만감이 빵빵합니다. 두부는 150g 정도 쓸 건데요. 조금 흥건할 수 있기 때문에 두부의 물기를 조금 빼줄게요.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려주면 요렇게럼 두부가 육수를 뿜어내는데요. 이 물은 후딱 버려줍니다. 그리고 두부를 눌러서 조금 더 물을 빼줄게요. 당황하지 말고 의도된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여기에 쌀밥 50g을 쓱 까줄 건데요. 이렇게 하면 밥 두세 숟가락 정도로 한 공기가 만들어집니다. 짜잔! 완성!
뭐예요? 생각보다 양이 엄청 작잖아요.
에헤이, 고기보다 포만감 높습니다. 요만큼 먹는 것보단 낫지 않습니까? 부족한 것 같으면 두부는 300g까지 오케이. 참고로 쌀밥 50g당 탄수화물 함량은 약 15g 정도 합니다. 간혹 복잡한 거 없이 그냥 현미밥 같은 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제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쌀, 보리, 현미, 귀리 다 곡물이라서 탄수화물 함량이 도찐 개찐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겠죠? 이렇게 하면 밥맛이 날까 싶지만 납니다. 나요. 두부의 부들부들한 식감 사이로 쫀쫀한 식감의 밥알이 나 밥이에요 하면서 자기 주장을 펼치는 맛이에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곤약밥을 지어볼 건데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채널에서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시중의 곤약쌀은 건조된 곤약쌀과 물에 담겨있는 곤약쌀이 있어요. 이 건조된 곤약쌀은 곤약 100%가 아니고요. 대부분 타피오카 전분을 쓱까놨습니다.
밀가루 대신 타피오카가 좋다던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인데요. 타피오카가 낮다는 건 글루텐 프리이기 때문이고 결국엔 타피오카 전분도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곤약쌀을 구입하실 땐 이렇게 물에 담겨있고 제품 뒷면 원재료 부분에 타피오카 없는 물에 담긴 곤약 제품을 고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제품마다 다르긴 한데 냄새를 맡아보면 곤약 특유의 꼬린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입한 곤약쌀이 곤약 냄새가 많이 난다면 냄새 제거를 먼저 해주고 밥을 지을게요. 체에 받쳐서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줄 건데요. 저는 촬영이어가지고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싱크대에서 흐르는 물에 씻으시면 됩니다. 물을 조금 합해가지고 곤약을 끓여줄 건데요. 여기에다가 식초를 1밥스푼 정도 추가해서 1분 동안 끓여줄 거예요. 곤약쌀이 다 준비되었으면 쌀 100g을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곤약쌀과 쌀을 합쳐주는데요. 만약에 대량 제조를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곤약쌀 2에 쌀 1, 물 1.3 비율로 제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 130ml를 부어줄게요. 오, 어때요? 그냥 밥 같지 않습니까? 곤약인지 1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곤약밥은 두 끼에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식감과 맛이 집중 안 하고 먹으면 쌀밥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만드는 게 좀 번거롭네요.
그래서 준비한 짜잔! 라이틀리 곤약 즉석밥! <clears throat> 광고이지만 이거는 직접 밥 지을 필요 없이 까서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돼요. 요거는 쌀밥 대신에 귀리 혹은 현미 키노아를 이용해서 곤약밥을 지은 제품인데요. 흰쌀은 안 들어갔으니까 이 많은 흰색들이 다 곤약이라는 거잖아요. 전 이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품 뒷면을 보면 타피오카 전분 없고요. 진짜 곤약이랑 쌀류 딱 두 가지만 있어요. 탄수화물 함량도 일반 쌀밥 대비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우리 채널은 칼로리 안 보는 채널이긴 한데 칼로리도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냄새도 곤약향 잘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저한텐 곤약향 안 느껴지고요. 잡곡밥 같은 구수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맛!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왜 이렇게 구수하지?
식감이 쫀득하고 잡곡밥 맛이에요.
귀리 제품이 좀 더 구수한 맛이 나고요. 통통한 알갱이를 씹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난한 식감과 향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현미키노아 맛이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전자레인지 돌리기만 하면 되는 게 신세계였고요. 다른 별도의 조리 없이 밥에 충실하게 만들어서 맛불리TV 레시피에 무한 응용 가능한 게 정말 마음에 듭니다. 라이틀리 곤약 즉석밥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달걀밥은 삶은 달걀만 있으면 정말 쉬워요. 달걀 러버인 저한테는 진짜 인생밥 그 자체입니다. 삶은 달걀 두세 개를 까서 준비해 주시고요. 밥 50g도 준비를 해주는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아까 소개해드린 라이틀리 즉석 곤약밥 한 봉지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그 제품은 150g이니까 더 배부르고 개꿀이죠. 계란밥은요, 이렇게 으깨듯이 쓱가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식감 100점, 맛 100만 점. 다만 달걀향이 많이 세니까 달걀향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주세요. 이건 진짜 먹어봐야 알아요. 꾸덕한 에그마요에 밥 비벼 먹는 느낌? 닭질밥은요, 고기 러버분들한테 강추해요. 요거는 끓는 물에 15분가량 익힌 닭질살인데요. 요 녀석을 밥알 크기로 조사 풀 겁니다. 전완근 단련할 거 아니시면 칼로 다지는 것보다는 야채 다지기 쓰시는 게 좋아요. 밥 50g과 소금을 소금소금, 후추를 후추 후추 쓱 주면 짜잔! 이것도 금방 만들죠? 뭔가 퍽퍽한 맛일 것 같지만 달걀은 덕분인지 쫀득고숙하고 담백담백한 맛이에요. 개인적으로 오늘 밥 소개해드린 것 중에 가장 입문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되는데요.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저탄수계의 뽀라리 같은 느낌? 승차감은 좀 안 좋지만 하차감이 끝내줍니다. 식감이나 맛에 대한 만족감은 덜하지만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나쁜 탄수화물인 당질을 흡수하는 것을 방해함과 동시에 칼륨 함량도 제법 높아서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해주기까지 합니다. 무엇보다 포만감이 끝내줘요. 갈아낸 양배추 150g에 밥 50g을 투척! 양배추 향이 정말 정말 강하기 때문에 중화를 시켜줄 겁니다. 참기름 1밥스푼 투척, 식초도 1밥스푼 투척. 양배추 향이 거부감 없으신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 어떤 뻥튀기 밥보다 강력 추천합니다. 맛불리 개인적인 체감상 가장 효과가 좋았던 느낌을 받았고요. 식감은 약간 아삭하면서 사이사이의 밥알이 쫀쫀하게 느껴집니다. 맛은 다소 <laughs> 건강한 맛이 나긴 하지만 참기름이랑 식초 덕분에 심심하지 않은 맛이에요.
아, 양배추밥이 너무 번거로우시다고요? 그러면은 컬리플라워 밥을 추천해드립니다. 이건 여러분이 아시는 그 컬리플라워를 밥알 모양으로 쪼개놓은 제품이에요. 콜리플라워 라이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보통 냉동으로 팔기 때문에 해동해서 사용할 거예요. 해동된 컬리플라워 라이스 150g에 밥 50g을 투척, 참기름 1밥스푼 투척, 식초도 1밥스푼 투척. 양배추밥과 맛과 향은 비슷하면서도 식감은 통통한 느낌이 있어서 양배추밥보다 만족감이 높습니다. 단점은 양배추밥만큼 포만감이 높지는 않다는 거. 오늘 다양하게 밥양을 뻥튀기 해보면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라이틀리 곤약즉석밥도 함께 해보았는데요. 오늘 광고한 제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